네, 비룡중 친구들 반갑습니다. 세 번째 역사 시간이고요. 절대왕정, 오늘 주제는 절대왕정이고요. 교과서는 129, 130인데 우리가 지난 시간에 신항로의 개척까지 배웠잖아요. 그래서 이때 당시 뭐 콜럼버스라든지 마젤란 같은 사람들이 전 세계에 돌아다니면서 이제 새로운 대륙을 찾았고 그 결과 어떻게 유럽의 역사가 바뀌었을까를 오늘 배워볼 건데요. 오늘 여러분 핵심 주제가 두 가지가 있습니다. 우선 첫 번째는 절대왕정의 구조를 이해하기, 그리고 두 번째는 동유럽과 서유럽의 절대왕정의 모습을 한번 비교해서 기억하시면 되겠는데요. 절대왕정 과연 어떤 뜻이며 또 동유럽과 서유럽은 왜 절대왕정이 다르게 나타났을까? 그것까지 잘 이해하시면서 교과서 129쪽, 130쪽 그리고 노트 정리할 거 편해서 한번 재밌게 또 한번 여러분 열심히 역사 수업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첫 번째 <laughs> 학습 목표부터 한번 배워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 학습 목표, 절대왕정의 구조입니다. 절대왕정의 구조 교과서 129쪽 오른쪽에 보시면 나와 있는데요. 이거 지금 아마 절대왕정이라고 구글에도 쳐도 이 절대왕정 구조, 아마 이 구조도가 쫙 나올 거예요. 근데 이걸 그냥 보면은 이게 어떤 건지 이해가 잘 안 될 겁니다. 그래서 지금부터 선생님이 한번 차례 차근차근대로 이 절대왕정 구조도를 한번 설명해 보려고 하는데요. 지금부터 이거 그대로 필기하다가는 설명을 놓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필기 대신에 설명을 한번 잘 들어주시고 교과서에 아, 이 표가, 이 구조도가 이런 것을 의미하는구나 라고 이해하시면 좋겠고요. 한번 이 영상 첫 번째 학습표가 끝나면은 이 영상을 정지해서 노트에다가 한번 여러분도 한번 직접 그려보세요. 그려보시면서 아, 이게 이런 식이었지 라고 해서 기억을 되새김질 하시길 바랍니다. 지금 필기하지 마시고요. 설명을 다 듣고 나면 영상을 중지한 다음에 구조들 한번 직접 그려보시길 바랍니다. 자, 아주 먼 옛날 유럽에는 군주가 있었습니다. 왕이죠. 이 군주는 혼자 나라를 다 다스릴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각 지역에 힘이 강한 바로 귀족들에게 얘기를 합니다. 자, 귀족들, 내가 모든 지역을 다 다스릴 수가 없다. 내가 너한테 네가 사는 그 마을이나 또 그 지역을 다스릴 수 있는 권리를 줄게. 나한테 충성을 맹세해다오 라고 했던 제도가 바로 뭐였죠? 맞습니다. 바로 봉건귀족, 봉건제였죠. 즉 봉건, 왕 대신에 봉토, 영토를 세워서 그 지역을 다스리는 영주로 세운다. 봉토를 주고 그 영주로 세운다. 봉건 귀족. 당시 힘이 강했던 귀족들에게 네가 그 지역 다스려라. 대신에 나한테 충성해라 하는 쌍무적 서로 계약을 맺는 관계가 열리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당시에 군주는 봉건 귀족에게 토지 소유권, 네가 그 지역 거기에 사는 백성들과 그 지역을 다스릴 수 있는 권리를 줄게, 토지 소유권을 줄게. 나한테 충성만 해다오. 내가 위급하면 날 도와다오. 뭐 이런 식으로 당시의 봉건적 계약 관계를 맺었고요. 이러한 관계가 바로 유럽에서 9세기부터 한 15세기까지 있었던 중세 유럽의 봉건제였습니다. 근데 이 관계가 언제부터 깨졌냐? 두 가지 사건이 좀 큰데요. 우선 첫 번째는 십자군 전쟁입니다. 당시에 셀주크 투르크가 예루살렘을 점령하니까 유럽에서 수많은 사람들이 저 성전을 되찾자라고 하면서 참전을 했고요. 이때 봉건 귀족들도 이 성전, 십자군 전쟁에 참여를 했습니다. 근데 이때 참여를 했는데 이 십자군 전쟁이 실패했잖아요. 8번이나 쳐들어갔는데 실패, 점령을 하지 못했거든요. 이때 전재산을 다 날려먹은 봉건 귀족들도 생겼고요. 아니면 거기 참전했다가 죽는 사람도 있었습니다. 그리고 봉건 귀족의 힘이 약해진 두 번째 이유는 바로 14세기에 있었던 흑사병 때문입니다. 정말로 이 흑사병, 사람이 걸리면 얼굴이 까매지면서 죽어간다는 전염병이었는데요. 유럽 인구의 절반 혹은 3분의 2를 감염시켜서 죽였다는 정말 무시무시한, 역사상의 무시무시한 감염병인데요. 이때 당시에 봉건귀족들은 자기 마을에 수많은 농노들이 있었어요. 근데 이 농노들이 막 죽어나가는 겁니다. 죽어나가니까 어떻게 됐냐? 이 농노가 매우 귀해졌고요. 이 농노가 그전에는 뭐 봉건 영주가 함부로 대했는데 농노가 워낙 귀해지다 보니까 농노들한테 너네가 원하는 거 다 들어줄게. 너네가 원하는 게 뭐니? 라고 했는데 이때 농노들이 원하는 게 있었어요. 바로 뭐였냐면 십자군 전쟁 이후에 중세 유럽에서는 점점 무역이 발달되게 되거든요. 물자가 원활해지면서 무역이 발달해지고 이 상인들이 왔다 갔다 하면서 무엇을 만들었냐면 도시를 만들었습니다. 도시를 만들어서 상인들이 거기서 상공업을 할 수 있는 장소를 만들게 되는 기반시설을 만들었는데요. 이때 농노들은 야, 저 도시에 가면은 상공업을 하면 내가 지금 밥을 팔아먹는 것보다 더 많이 돈을 번다더라. 물건을 파는 게 상인이 되는 게 더욱더 돈을 번다더라. 이런 식으로 해서 수많은 농노들이 자유를 찾아서 도시를 떠나고 싶었습니다. 이때 봉건귀족들은 그러한 흐름을 막을 수가 없게 돼요. 왜냐하면 이 농노가 워낙 귀하다 보니까 농노, 너네가 원하는 게 뭐야? 이랬을 때 저 도시 갈게요. 귀족이 말릴 수가 없는 겁니다. 대신에 귀족들이 조건을 걸어요. 야, 그래, 너 도시 가서 돈 버는 거, 너 도시 가서 우리가 다스리지 않고 너네 마음대로 사는 거 다 허가해줄게. 단 세금만 좀 내다오. 나한테 정기적으로 바치던 세금, 그 세금만 좀 정기적으로 갖다 다오. 막 이렇게 합니다. 그래서 수많은 농노들이 다 떠나서 뭐가 됐냐? 바로 시티즌, 시민이 돼요. 도시에 정착을 해서 도시에 사는 백성 되었습니다. 이때 이 도시민들은 원하는 게 하나 있었어요. 바로 상공업을 한다 했잖아요. 물건을 사고 파는 상공업. 이 군주가 바라는 점 뭐였냐? 안정적으로, 내가 안정적으로 물건을 사고 파는데 국가의 보호와 지원이 필요했습니다. 그래서 뭘 요구했냐면 우리가 안정적으로 다른 나라들과 무역하는 거 허가해주세요. 무역 독점권을 요구합니다.
즉, 제가 얘기 들어보니까 이번에 저기 동남아시아에서 후추 같은 거 되게 싸게 들어온다고 하는데 제가 그 후추 사고 파는 거 독점할 수 있겠어요? 예를 들어 생각해보세요. 내가 만약에 후추를 독점적으로 가져왔어요. 그럼 100원에 주고 사오고 왔는데 나만 후추가 있어요, 지금. 그럼 내가 이거 어떻게 할 수 있나요? 비싸게 팔 수 있죠. 사람들 후추 먹고 싶죠? 후추 저한테만 있습니다. 제가 후추 판매권 저한테 있습니다. 내가 마음대로 가격을 조정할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 막강한 권리를 시민들은 국가에게 달라고 합니다. 무역 독점권. 그럼 국가는 그런 거죠. 야, 내가 너한테 무역 독점권 주면 너 돈 엄청 벌잖아. 그 돈 갖다 바쳐라. 세금 내라. 그래서 재정 지원을 계속했습니다. 시민들은 군주에게 돈을 갖다 바쳤고요. 군주는 대신 시민에게 무역 독점권을 줌으로써 시민이 경제적으로 성장할 수 있게 도와줬습니다. 그러니까 어떤 일이 생겼냐? 그 전까지는 군주와 봉건 영주 간 이 관계가 있었는데 여기에 시민이라는 새로운 계층이 딱 등장한 거예요. 그러면서 이 두 계층 간의 세력 균형이 이루어집니다. 그 전까지는 봉건 귀족이 강한 힘을 가지고 각 지역을 다스렸는데 이제 도시라는 지역에서 시민들이 성장해서 이 봉건 귀족과 세력 갈등을 일으키게 됐고 군주는 그 가운데 껴서 이걸 약간 저울질하면서 봉건 귀족이 세면 시민들이 힘 실어주고 시민들이 힘 쓰면 봉건 귀족이 힘 들어주고 이런 식으로 이걸 저울질하면서 자신의 힘을 키워나왔고요. 이때 봉건 귀족으로부터 충성을 받았고 시민들로부터 돈을 받았던 군주는 점점 힘이 강해진 절대 군주가 되었습니다. 그러면서 힘이 강해지니까 이제 영주가 더 영토를 많이 다스리게 되었고, 아니 군주가 더욱더 많은 영토를 다스리게 되었고, 또 군주의 힘이 강해질수록 군주가 더욱더 많은 지역과 또 일이 생긴 거예요, 군주에게. 그러니까 군주 혼자 모든 걸 다 할 수가 없으니까 뭐가 필요할까요? 그렇죠. 나라를 위해서 일을 할 공무원, 관리가 필요했죠. 이때 관리들을 뽑기 시작합니다. 바로 그 제도가 관료제였습니다. 그 전까지는 이 봉건귀족들이 하던 일들을 점차 왕이 가져왔고, 왕이 봉건귀족이 하던 일들을 가져오게 되니까 자기를 도와서 함께 일을 할 관료, 즉 신하들이 필요했다. 그래서 관료제라는 걸 만들었게 되었고요. 이때 봉건귀족의 힘을 뺏으면 뺏을수록, 야, 너 영토 이제 내가 다스릴게, 너 저리 가. 야, 그동안 네가 하던 업무 내가 할 거야. 너는 그냥 저리 있어. 이렇게 점점 봉건귀족 힘을 뺏어올수록 불만이 생길 거 아닙니까? 이 불만이 생기면 얘들이 반란을 일으킬 수 있다. 이걸 왕도 알았어요. 저들이 반란 일으키지 않으려면 어떻게 되냐면 내가 힘이 강해야 돼. 그래서 상비군이라는 걸 설치합니다.
상비. 보통 여러분 아프면 바로바로 약이 필요하잖아요. 이 약이 상비약. 언제든지 비상시에 먹는 약. 항상 준비되어 있는 군대. 항상 준비되어 있는 군대. 상비약처럼 언제 나한테 배신될지 몰라. 그럼 나를 지킬 군대가 필요해. 그래서 항상 나를 지킬 군대를 뽑았습니다. 이때 그 군인들한테 줄 무기, 돈 다 시민들이 재정 지원해서 얻게 되었고요. 이렇게 국가는 이렇게 군중의 수많은 재정 지원을 얻게 되면서 그 돈을 가지고 관리를 뽑았고 그 돈을 가지고 군대를 뽑았다라는 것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선생님, 그럼 양쪽에 이건 뭔가요? 이거는 국가 절대 군주를 뒷받침했던 사상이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우선 왼쪽에 있는 거는 왕권 신수설입니다. 자, 이게 뭐냐? 당시에 왕이 그럴 거 아니에요. 야, 봉건귀족, 시민, 너 내 말 들어 라고 했을 때 얘들이 그러겠죠. 왜? 왜 우리가 당신 말 들어야 됩니까? 왜 당신 시킨 대로 해야 됩니까? 그래, 당신 힘 센 거 알겠어요. 그런데 불만 있어. 그러니까 뭐 어쩔 수 없이 너의 힘이 세지만 왜 우리가 너 말 들어야지? 약간 이렇게 불만이 있을 수 있잖아요. 그럼 이 불만을 가진 사람한테 정당화를 시켜야 돼요. 내가 너를 다스린 건 이것 때문이야! 라고 해서 정당화를 해야 되는데 그 근거가 뭐였냐? 이거였어요. 야, 내 권리, 왕의 권리를 난 받았어. 신수, 신이 줬다. 이게 준다는 거거든요. 즉, 왕의 권한을 신으로부터 받았다는 가설을 왕이 뒷받침한다. 야, 내가 왜 너한테 명령하는지 알아? 나는 신의 대리자거든. 나는 하나님이 날 시켜서 너를 다스리게 만든 거야. 그래서 넌 내 말 들어. 이게 바로 왕권 신수설입니다. 당시에 16세기부터 왕의 힘은 도대체 어디서 나왔냐라고 하면서 일부 학자들이 신으로부터 그게 나왔다라고 주장하거든요. 절대 왕정은 이걸 이용합니다. 그래서 내가 너를 다스리는 이유는 신이 나에게 권한을 줬기 때문이야. 그러니까 내 말 들어 라는 왕권 신수설을 이용했고요. 또 왕은 당시에 관료제, 선비군 이러한 돈이 들어가는 애들을 쓰고 있잖아요. 인재들을 쓰고 있으니까 돈이 엄청나게 필요합니다. 그럼 이때 고민에 빠진 거죠. 이 많은 돈들을 어떻게 구하지? 그래, 우리나라가 잘 살아야 돼. 우리나라 잘 살려면 이게 잘 돼야 돼요. 바로 중상주의. 상업을 중시해서 국가의 힘을 키워나가야 돼. 상업. 그 전까지는 모든 국가는 거의 다 농업 중심이었거든요. 이때부터 상업을 엄청 투자합니다. 상공업. 왜냐하면 여러분 생각해보세요. 열심히 농사 졌어요. 이렇게 쌀 농사 졌어요. 쌀이 비싼가요? 아니면 그 쌀로 뭐 빵이나 과자를 만들었어요. 그 과자가 비싼가요? 그죠? 과자 같은 게 더 비싸죠. 그러니까 안 거예요. 모든 국가들이 아, 이 원재료를 가공해서 팔았을 때 엄청난 이익이 되는구나. 이때부터 모든 국가들이 중상주의 정책을 택하고 발전시켜 나갔습니다.
그래서 국가의 부를 창출했다. 그래 정치적으로는 봉건귀족과 시민들의 힘을 잘 이용하면서 왕의 힘을 키워나갔고 그 힘을 바탕으로 자기 힘을 도와줄 관료제와 상비군을 두었다. 그리고 사상적으로 왕권신수설 중상주의가 됐다는 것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코로나19 감염 예방을 위해 손 씻기와 마스크 착용을 생활화합니다.
종소리가 나서 좀 불편함이 있었습니다. 자, 이제 마무리하면서 끝낼게요. 자, 첫 번째 학습 목표 이렇게 절대왕정의 구조를 딱 배웠는데요. 추가적으로 여러분이 알면 좋을 개념이 더 있어서 딱 그것만 얘기하고 끝낼게요. 자, 시민계층 선생님이 아까 얘기했듯이 상공업을 중심으로 발전됐던 계층이라고 했잖아요. 이 시민들은 당시 어느 정도 경제적으로 안정화가 되니까 이들은 여기에 관심을 갖기 시작합니다. 바로 뭐였냐면 교육이었어요. 그러니까 그동안 우리가 못 배우지 않았냐? 우리가 대학교도 한번 만들어보고 우리가 잘 살기 위해서 어떠한 지식이 있는지 공부 좀 하자라고 하면서 이들은 교육을 점차 확대시켜 나갔습니다. 그러면서 과학혁명이 일어났어요. 그 전까지 모든 삶의 원리는 신앙이었습니다. 즉, 왜 지구가 돌아갈까? 하나님이 만들었기 때문이야. 모든 건 다 하나님의 뜻대로. 그래서 성경에서 그 원리를 찾았어요. 그래서 이 과학혁명이 일어나기 전까지는 모든 지구의 모든 원리와 법칙은 신앙으로 해석되었습니다. 그래서 심지어 당시 유럽 사람들은 지구가 평평하다고 생각했던 거죠. 지구는 둥근 게 아니라 평평하다. 그런데 점차 과학자들이 공부를 하고 아니야, 지구는 둥글어. 그리고 뉴턴 같은 사람들은, 뉴턴 같은 과학자는 사과가 딱 땅에서 떨어진 걸 보고 아, 모든 물체는 서로 잡아당기는 만유 인력의 원칙이 있구나. 근데 지구에 그래서 중력이 있는 거고 지구가 둥글어도 우리가 이렇게 서 있는 이유는 중력 때문이구나 라고 해서 이게 중력의 법칙을 딱 발견하죠. 이런 식으로 더 이상 신앙으로 모든 원리를 해석하는 것이 아니라 과학을 기반으로 해서 이성, 원리와 법칙을 가지고 지구의 모든 삶을 해석하는 과학혁명이 일어났고요. 그 결과, 이 과학혁명의 결과 계몽사상까지 나타나게 되었습니다. 이때 수많은 사람들이 야, 그럼 우리가 그동안 신앙 중심, 즉 하나님의 원리대로 살았지만 이제는 우리가 인간의 중심으로 넘어와서 한번 합리적으로 생각해보자. 합리적으로 이 나라를 이끌어가는데 어떤 법칙이 필요할까? 합리적으로 우리가 살아가는데 어떤 제도가 필요할까? 합리적으로 우리가 어떤 사상이 필요할까? 이러면서 신앙 중심에서 벗어나서 인간이 이성적이고 합리적인 법칙을 내세웠던 과학혁명과 계몽사상이 이때부터 대두되었다라는 것까지 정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두 번째 학습 목표, 유럽의 절대 왕정의 모습이 어떻게 나타났을까? 해서 크게 서유럽과 동유럽의 절대 왕정이 좀 차이가 있거든요. 그 차이점을 한번 보고자 합니다. 자, 한번 교과서는 130쪽인데요. 한번 서유럽과 동유럽 왜 차이가 있을까? 우선 두 나라 모두 16세기 이후부터 왕의 힘이 절대적인 절대 왕정이 시작되었어요.
참고로 동유럽 같은 경우에는 서유럽보다는 약 100년 혹은 200년 정도 늦는데요. 서유럽과 동유럽이 어디 있냐? 우선 그 모습부터 어디인지 지리부터 한번 보도록 할게요. 왜 차이가 있는지. 여기 화면 보시면요. 보통 여기 독일까지 이탈리아, 이렇게 이탈리아 반도로 해서 보통 여기를 서유럽이라 하고요. 보통 여기 폴란드부터는 이제 동유럽, 그리고 여기 동유럽의 가장 거대한 나라, 여기가 러시아가 있죠. 보통 여기를 이제 동유럽이라 하거든요. 이게 서유럽, 동유럽. 지금 보시면 서유럽과 동유럽의 결정적인 차이가 뭘까요? 이 서유럽은 무엇이 많나요, 지금? 바로 여기 바다가 많습니다. 동유럽은 육지 지역이에요. 서유럽은 바다가 많은 지역이고 여기는 육지 지역이거든요. 그래서 이 차이가 절대 왕정의 차이를 불러일으켰습니다. 왜냐하면 이 서유럽 같은 경우에는 바다가 있으니까 여기서 상공업, 상인들이 신항로 개척 이후에 더욱더 먼 바다, 더욱더 먼 곳으로 가서 물건을 사고 팔고 그런 중상주의 정책에 맞게 상공업이 발달된 반면 이 동유럽 지역은 워낙 이 내륙 지역이다 보니까 상공업이 발달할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여기에는 뭐가 발달됐냐? 농업이 여전히 국가의 경제는 농업 중심이었습니다. 그래서 어떤 차이가 있었는지 한번 이 지리 차이 봤고, 여기는 상공업이 발달했다. 바다가 있으니까 여기는 바다가 없기 때문에 상공업보다는 농업이 발달했다라는 걸 이해하시면서 이 차이가 어떤 차이를 일으켰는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지금 보시면은 서유럽 같은 경우에는 바다가 있으니까 시민들, 상공업이 발달되었습니다. 상업과 공업이 발달되면서 도시에 정착했던 시민들이 생겼는데요. 미안해요. 이 서유럽 같은 경우에는 바다가 있기 때문에 상공업이 더욱더 활발했다. 무역이 활발했다. 그 신항로 개척 이후에 새로운 곳으로 넓어가면서 이때 상공업 발달과 함께 이 상공업에 필요한 도시가 나왔고 도시에서 정착해서 사는 시민계층이 형성되었습니다. 그래서 이 시민들은 봉건 영주로부터 자신의 권리를 지켜주고 자신의 무역을 안전하게 할 수 있는 왕을 돕게 되었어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 서유럽 같은 경우는 이 시민들이 야, 우리가 왕 너 도와줄게, 왕 도와줄 테니까 우리 장사할 수 있게 허락해줘, 이런 관계가 형성되면서 아래로부터 절대 왕정의 배경이 형성되었다라고 보시면 돼요. 즉 안정적으로 무역을 원하던 시민들이 왕을 지지하게 되면서 절대 왕정이 시작되었다라고 보시면요. 여전히 동유럽은 방금 말했듯이 얘들은 농업 중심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시민이 없어요. 도시에 살아서 사는 사람이 없고 농민들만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됐냐? 얘네는 1500년대 16세기부터 서유럽은 이 절대왕정이 딱 일어나거든요. 근데 이제 한 100년 동유럽 군주들도 지켜봤겠죠. 옆에서 지켜보면서 오 뭐야? 서유럽의 왕들은 힘이 겁나 센데 우린 여전히 봉건제도다. 나 이거 좀 불만 있어. 나 이거 불만, 나도 서유럽처럼 개혁하고 싶어. 서유럽 왕들처럼 나도 좀 강력해지고 싶어. 라고 하면서 동유럽은 어떻게 되냐? 시민들이 절대왕정을 이끈 서유럽과 달리 동유럽은 왕이 직접 절대왕정을 이끕니다. 왕이 중심이 됩니다. 왕이 중심이 되어서 이 시민의 역할을 왕이 합니다. 그러면서 왕이 어떻게 하냐? 스스로 계몽군주가 됩니다. 어떻게 하면 서유럽처럼 나라를 잘 다스릴 수 있을까? 나라를 합리적으로 다스릴 수 있을까? 나라를 저렇게 수많은 제도들, 관료제, 상비군 이런 제도들을 만들어서 다스릴 수 있을까? 스스로 계몽, 스스로 이제 꿈속에서 깨어나서 국민들에게 알려줍니다. 여러분, 상공업 하셔야 됩니다. 여러분, 신앙보다는 이제 이성의 시대가 왔습니다. 여러분, 제도적으로 보완을 해야 됩니다. 이렇게 해야 나라가 잘 삽니다. 얘들처럼. 이러면서 동유럽의 수많은 왕과 황제들은 서유럽을 보고 배워서 스스로 절대 왕정을 이끄는 계몽군주, 스스로 계몽을 해서 군주가 되는 이런 왕이 중심이 된 절대 왕정을 이끌었고, 반면 서유럽은 상공업의 발달로 시민들이 직접 왕과 결탁해서 아래로부터 절대왕정이 시작되었다라는 차이를 이해하시면 되겠는데요. 대표적으로 서유럽의 절대군주, 엘리자베스 여왕 또는 루이 14세, 프랑스 루이 14세 이런 왕들인데, 이런 사람들은 당시에 시민들의 지지를 얻어서 성장한 반면, 러시아 같은 경우에는 표트르 대제가 있거든요. 이 표트르 대제 같은 경우에는 직접 서유럽은 서유럽에 가서 공부를 합니다. 공부를 하면서 아, 이러한 제도, 상비군과 관료제 이런 게 필요한 거구나 공부를 해서 당시에 국가의 제도적으로 만들어놨어요. 그래서 이런 동유럽은 왕이 중심이 돼서, 특히 러시아 같은 경우에는 표트르 대제가 자기가 중심이 되어서 계몽군주가 되어서 절대왕정을 이끌었다. 이 차이까지 잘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노트 정리 지금 사진 찍어서 오픈 채팅방에 보내주시면 되는데요. 중요한 거는 구조들을 한번 여러분이 교과서 129쪽인데 그 구조들을 한번 노트에 잘 정리하면서 아, 선생님이 말했던 게 이런 거구나. 그리고 서유럽과 동유럽은 이러한 경제적 차이 때문에 절대 왕정의 모습이 조금 다르게 나타나는구나 까지 이해하시면 좋겠습니다. 오늘 수업 정말 잘 들어주셨고요. 감사합니다, 여러분. 수업 끝! 질문 있으면 언제든지 질문하세요. 수업은 여기까지.